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단독주택이에요. 마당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전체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먼저 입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쪽이 이제 1순환로 직지대로죠. 왕복 8차선 도로고요. 봉명사거리 부근입니다. 앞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봉명사거리 나오고요. 서청주 IC 현대백화점 차량 10분 이내로 이동 가능하시고요. 이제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바로 앞이 이제 예술의 전당, 이제 청주 종합경기장, 청주대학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이동량이 이제 청주에서 거의 가장 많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봉명동은 이제 오피스텔이나 이제 봉명사거리 상업지역 부분에 도시형 생활주택 지금도 이제 한 4채 정도 올라가는 거 참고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주변 모습이고요. 이제 봉명사거리 부근은 산업단지랑 이제 식당들이 굉장히 많아서 회사나 이제 임대 수요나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 청주시 봉명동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봉명사거리 부근으로 다 원룸단지입니다. 주택이나 이제 다 원룸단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건물 앞으로 이동해서 오늘 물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앞으로 왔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보시기 전에 제가 건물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대지 66평이고요. 연면적 33.8평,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고요. 사용승인일 1985년 1월 18일. 건물 구성으로는 지하 1층부터 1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마당 공간만 한 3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집주인분이 화분 키우시는 걸 좋아하신다고 해서 마당을 이렇게 식물 키우는 걸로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당 모습이고요. 실내보다 이렇게 바깥에 먼저 제가 한번 보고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건물 옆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쪽이 아마 보일러실일 거예요. 저기 보일러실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이쪽이 지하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지하는 지금 불이 나오질 않아서 지하 창고 공간 따로 이렇게 있는 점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가시기 전에 이 공간에도 이렇게 짐이 많으신 분들은 따로 요곳에 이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옥상입니다. 옥상. 옥상 굉장히 넓어요. 일반적인 주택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시죠? 태양광은 지금 현재 집주인분이 일시불로 비용을 다 지불해서 그냥 그대로 이제 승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이동 좀 할게요. 봉명동 단독주택들이 사이즈가 굉장히 이제 좀 작은 곳이 많은데 이쪽은 이제 대지도 그렇고 단독주택치고는 마당도 굉장히 넓습니다. 1층 보시게 되면 현관 벽 부분 타일로 마감해 주셨고요. 신발장도 붙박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주인분이 짐이 좀 굉장히 많아서 약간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실내는 1층은 이제 30평 정도 돼 보여요. 거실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싱크대, 저기 작은 방 모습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저 위쪽으로는 이제 다락방 보실 수 있고요. 일반적인 이제 부부 침실 사이즈입니다. 지금 자녀분 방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이 욕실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이 부부 침실. 지금 얼핏 보시면은 투룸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3룸입니다. 3룸. 원래는 방이 3개였는데 이쪽을 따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셔서, 이쪽이 원래 싱크대였고요. 싱크대 공간이었는데 집주인분이 예전에 건물 수리하시기 전에 매수하시고 구조를 약간씩 바꾸셨다고 해요. 이쪽이 욕실. 이쪽은 아까 옥상에 좀 올라왔던 부분 보이시죠? 이쪽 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은 막아놨어요. 원래 이쪽으로 옥상 올라갈 수 있는데 따로 이쪽은 이용을 안 하시고 집 놓는 용도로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실내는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샤시부터 이제 내부 수리까지 전체 완료된 집이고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